이게 뭘까요? 이제 속노란 홍심이 감자가 이제 막 달리기 시작했어요. 두 개를 뽑았더니 그 포기에서는 뭐 감자를 거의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. 10일 전보다 거의 폭풍 성장을 했어요. 오, <laughs> 이거는 지금 더 커요. 이제 속노란 홍심이 감자가 이제 막 달리기 시작했어요. 오, 이제 조금 더 있다가 한번 엽면 시비 한 두어 번 더 해주면 아마 폭풍 성장할 겁니다. 자, 올해는 제가 감자를 조금 지난해보다 한 일주일 정도 일찍 심었는데, 지금 여기 싹이 좀 많아 가지고 두 개를 뽑았더니 요렇게 이쁘게 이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겉은 이렇게 빨갛지만 속을 갈라보면 아주 노란 분 많은 속노란 홍심이 감자입니다. 와. 자, 이제 오늘 또 여기 감자밭에 나왔는데, 지금 아주 뭐 무성하게 한 10일 전보다 10일 전에 한번 풀을 뽑아줬는데 또 풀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이렇게 풀 뽑으려고 보니까, 이거 봐봐, 이거. 야, 이제는 이제 너무 크니까 이런 풀은 잘못 뽑으면 이제 감자에 또 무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쪽가위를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뽑거든요. 이 감자는 풀 잘 뽑아야 돼요. 이런 풀이 하나가 있다면 그 포기에서는 뭐 감자를 거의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. 이건 뭐 풀인지 감자인지, 이걸 누가 감자다래. 이거 너무 이쁘죠? <laughs> 이게 뭘까요? 여기는 이제 감자밭이, 여기 분위기도 좋아요. 이게 저 큰 참나무가 있어 가지고, 그죠? 우리 예전에 뭐 영화에서나 이렇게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분위기 아닌가요, 이게? 지금 싹이 거의 진짜 10일 전보다 거의 폭풍 성장을 했어. 폭풍 성장. 이거 봐봐요. 이 속나는 홍심이 감자는 특히 이게 대가 정말 굵어지거든요. 참 맘 같아서는 전부 다 해갖고 북을 한번 다 주면 훨씬 좋은데, 그래도 흙이 이렇게 우리는 좀 많이 덮여져 있어요. 그리고 이게 흙이 안 덮여져 있으면 이 속노란 홍심이 감자 같은 경우는 이 거의 땅 속의 밑에 알이 앉는 게 아니라 위쪽에 알이 앉기 때문에 흙이 안 덮어져 있으면 잘못하면 아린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하여튼 속노란 홍심이 감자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
야, 그래도 뭐 이렇게 와보니까 그래도 기분 좋게 싹이 무럭무럭 잘 자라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야, 이거는 지금 수미 감자인가 이게? 누가 좀 줘가지고 한 두 박스를 심었는데, 이거는 막 수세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감자 순치기를 안 했는데, 이거 한번 캐봐야 되겠어요. <laughs> 얼마나 달렸는지. 이야, 이게 지금 감자가 달리기 시작하는 겁니다, 이게. 예. 여기는, <laughs> 이거는 좀 더 커요. 외려 이거는 지금 홍시미 감자보다 더 크게 달린 것 같아요. 이야, <laughs> 감자가 지금 요 뿌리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 밑으로 이렇게, 이게 지금 이 길이가 되게 길죠, 이게. 네. 자, 이 길이가 되게 길죠. 이 밑에 와서 달리는데, 홍시미 감자 같은 경우는 요 위에 그냥 이렇게 달려요. 요 위에 이렇게. 예. 그게 이제 큰 차이점이에요. 제법 큰 게 달렸어요. <laughs> 여기도 달리기 시작하네요. 예. 아, 이런 것도 이렇게 캐보는 것도 재미입니다. 다 잘 묻어놔야 되겠어요. 오, 지금 이게 잎사귀가 외려 수미 감자보다 더 좋아요. 우리 지금 수미 감자는 거의 제가 귀농해서 수미 감자를 좀 심었었나? 그리고는 거의 수미 감자를 안 심고 우리 속 노란 홍시미 감자만 주로 심었었거든요. 와, 홍시미 감자 같은 건 지금 저쪽에 꽃이 피려고 그러는 것도 있거든요. 이제 꽃 피기 전에 요때는 이제 지금 이제 꽃망울이 이렇게 앉았어요. 이렇게. 네. 그죠? 네, 꽃망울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마 요것도 이제 한 조금 있으면 꽃이 펴지 않을까. 그리고 뭐 감자꽃을 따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말이 되게 많은데 굳이 따줄 필요가 없습니다. 감자꽃은. 마늘 같은 경우는 쫑이 올라오면 쫑을 갖다가 뽑아줘야 되지만 감자는 굳이 꽃을 안 따줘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거는. 예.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 감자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면 영양제를 주면 엽면 시비를 한 두세 번 정도 해주면 훨씬 더 다수확도 하고 감자가 굵어지니까 그 엽면 시비 하는 것도 잊지 말고 꽃필 무렵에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야, 지금 이 넓은 밭을 제가 혼자 풀잡을 다 했어요.